벨을 누른 이곳은 어디일까요?
누구세요?
아, 예. 쉐어하우스 설기로 한 사람인데요.
아, 들어오세요. 여기 3명 살고 있는 건 아시죠?
아, 예, 알고 있습니다. 혹시 물은?
물은 냉장고에 있는 거 드시면 돼요. 그럼 쉬세요.
이곳은 저렴한 방을 찾아 들어오게 된 쉐어하우스입니다.
누구세요?
방금 전에 인사하지 않았던가요?
아까 말씀드렸는데 오늘부터 쉐어하우스.
아, 오빠구나. 오빠 치키 진짜 크다. 그럼 다른 데도 커요?
예?
손이야, 손. 잘 부탁해요, 오빠.
잘 부탁드립니다.
마치 두 얼굴을 지닌 듯한 그녀의 모습입니다.
오, 얌전하신 분인 줄 알았더니 저런 면도 있으셨네.
야, 뭐냐?
저요?
그럼 여기 너 말고 누가 더 있어?
이 정도면 이중인격을 넘어서 다중인격 아닌가요?
뭔가 같은 얘기를 계속 하는 것 같은데 오늘부터 여기 쉐어하우스.
어, 너냐? 근데 그건 누가 마음대로 쓰래? 앞으로 조심해라.
개 무섭네.
이따가 저녁에 환영이 할 겸 치킨에 맥주 어떠세요? 치킨 먹게?
예, 치킨 뭐. 어?
말씀을 안 드렸구나. 쌍둥이에요. 쌍둥이.
이 쉐어하우스에 함께 사는 세 사람은 바로 세 쌍둥이였습니다.
잠시만요, 잠시만요. 세 분이 쌍둥이라는 말씀이시죠?
네. 말했는데 뭘 또 물어봐. 아, 저 놀란 표정 좀 봐.
나 여기서 어떻게 사냐?